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주간전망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24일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다음 주 금요일 왜 하락에 대비해야 되는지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스닥 S&P500 전망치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소식을 전해드렸었습니다. 현재 뱅크 오브 아메리카 향후 3주 동안 3800포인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마이클 하넷 수석 전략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약 7% 하락할 수 있다는 얘기이며 Fed는 지난 11개월 동안 기준금리를 4.5% 올렸고 수십 년 만에 가장 공격적인 긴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미국의 소매 판매는 1월 사상 최고에 달하고 있고 실업률은 43년 내 최저이며 1월 신규 고용은 50만 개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Fed가 뭔가 부러질 때까지 계속적으로 금리를 올릴 수 있다. 즉 예전의 사례를 보면 금리를 쉽게 멈추지 않고 금리 인상을 쉽게 멈추지 않고 계속적으로 올리는 모습들을 보여야 하는데 이번에도 유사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해서는 우리는 상반기 no landing은 하반기 거시경제와 시장의 하드 랜딩을 의미한다라고 했으며, 즉 상반기에는 지금 현재 1월, 2월 주가가 상승하였지만 하반기에는 하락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S&P500 밴드를 3800에서 4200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즉 현재 3800에서 4200까지 횡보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으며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또한 현재 역사적으로 보면 1950년과 2022년까지 S&P 500의 리턴을 보면은 2월 달에 1일부터 말일까지의 리턴인데 하반기 15일 이후로 갈수록 그리고 월말로 갈수록 주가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다음 주 어닝 시즌 막판입니다. S&P 500 기업 중 61개가 실적을 보고할 예정인데 월마트, 홈디포, 화요일에 유통업체의 실적을 잘 보아야 되며 물론 소매 판매가 좋았기 때문에 월마트, 홈디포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으며 그리고 엔비디아, 수요일에 엔비디아 루시드, 그리고 목요일 장전에 알리바바, 장후에 인투이트, 부킹홀딩스 실적을 눈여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장은 기업들의 실적을 보면 이제 일단은 10년 평균, 5년 평균보다도 낮은 수치를 발표를 하고 있으며 어닝 서프라이즈 비율도 낮아지고 있고 주당 순이익 EPS 지금 현재 서프라이즈 비율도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그래도 기업들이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잘 올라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제 금요일 2월 24일 금요일이 가장 중요한데 1월 PCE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월가는 전년 전월 대비 수치 모두 12월보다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으며 물론 1월 물가가 강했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관심은 주거비를 제외한 근원 서비스 인플레이션에 쏠릴 것으로 보고 있으며 수요일에는 1월 FOMC 의사록도 공개가 됩니다. 월가는 불러드와 메스터 외에 혹시라도 누군가 0.5% 인상을 했는지가 주 관점으로 볼 것으로 생각이 되며 수요일에 지금 현재 FOMC 의사록 공개 확인, 그리고 금요일에 1월 PCE 물가지수 확인이 필요하며 PCE 물가지수가 다시 급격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2월 24일 조정이 한 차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증시의 하락은 현금 확보를 하였다가 증시의 하락 시마다 분할로 매수하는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로 2월 20일 월요일에는 미국 대통령의 날로 휴장인 점 참고로 봐주시고 당장 기업들의 실적과 수요일 FOMC 의사록, 1월 PCE 물가지수, 하지만 조심할 필요가 있다. 현금 비중을 20-30%까지는 늘릴 필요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비주얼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었습니다.